네, 안녕하세요. 명자의 시골살이입니다. 여기 이 댁에는 제가 유튜브에 여러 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또 이색적인 꽃도 한번 구경하시라고. 꽃밭이에요, 꽃밭. 직접 제가 이 선생님을 소개할 때 좋은 재주를 갖고 계신다고 소개해 드렸었지요. 근데 이렇게 지금 꽃을 접종을 이렇게 접을 해가지고 세 가지 꽃을 만들어 냈어요. 얼핏 보면은 지금 이 꽃이 지금 만개해서 너무 이뻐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예, 제가 오늘 촬영을 나와봤습니다. 지금 이렇게 비닐로 감아놓은 거는 오래 해놓은 것이에요. 그럼 내년에 꽃이 이렇게 또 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는 작년에 접을 해놓은 거라서 한 나무에 세 가지씩을 이제 이 선생님께서 붙이신 거죠. 한 나무에 하얀 꽃, 그 다음에 핑크색, 그 다음에 빨간 꽃. 매년 이렇게 꽃이 오면은 너무 아름답고 이쁩니다. 그래서 꼭 조화꽃 꽂아놓은 것처럼 그러죠. 조화 아닙니다. 생화입니다. 생화. 예. 너무 너무 이뻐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촬영 나와봤습니다. 혹시 또 사시고 싶으신 분은 연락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제 택배로는 불가능하겠죠. 장시장에 제가 나가니까 이 꽃을 가지고 나가거든요. 전남 장흥, 장흥 토요시장이라고 유명하죠. 예, 그 토요시장에서 이 꽃을 제가 갖다 팔고 있습니다. 또 이 댁으로 직접 구입하러 오셔도 되고요. 꽃이 아주 많습니다. 이렇게 금목서, 은목서는 또 이 밭, 밭에 가득 있고, 혹시 금목서, 은목서 필요하시면 예, 이 댁으로 구입하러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집에서 직접 판매하는 거라 가격도 저렴합니다. 복숭아꽃, 하얀 복숭아꽃이 너무 이뻐요. 꼭 조화같이 보이지만 조화 아닙니다. 생화입니다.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예, 이거는 생화고 세 가지 꽃을 접을, 저 선생님께서 접을 하신 거예요. 세 가지 꽃으로. 더 이쁘라고. 처음에 원래 한 가지 꽃은 있는데 거기에다 두 가지를 더 곁들인 거죠.
예. 또 하우스에 지금 삽목이 돼 있으니까 뭐 또 삽목을 해, 해 놓으셨는가 하우스까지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애기동백이 겨울에 꽃이 피니까 인기가 있다.
예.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그래, 애기동백을 두 가지를 해 놓으셨네.
예.
하얀, 한쪽은 하얀색.
예. 예, 하, 빨간색, 하얀색, 또 핑크색도 있어, 핑크색.
새순이 지금 올라왔네요. 예, 예.
예.
좋습니다. 백 퍼센트 성공한 것 같은데 백 퍼센트 다 산 것 같아.
예. 다 살았어요. 백 퍼센트 살았어요.
백 퍼센트 다 살으셨어.
예, 올해는 백 퍼센트 살았어요.
이거 언제 꽂으신 거예요?
이제 팔월 이십이일 날, 팔월 이십이일 날 삽목했어요.
그래서 약 일 년 만에 이제 나가고만 밖으로.
예, 예, 예.
예, 좋습니다.
잘 살았네.
잘 살아서 백 퍼센트 성공률.
아이고,
백 퍼센트 성공률.
진짜 이것도 오래 나죠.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원래는 이 노지에다 해야 되는데, 하우스에 했는데 백 퍼센트 살았는데, 이제 차광을 해야 그냥 햇빛이 따가우면 마르니까.
예. 네. 예. 차광해서. 젊은 우리 구독자분들 계시면 이거 힌트 얻으셔서, 이 선생님은 이래가지고 밖에다 지금 이 상태에서 여름에 장마철에 밖에 옮겨줍니다.
예. 예, 예, 예. 여름 장마에 온 겁니다.
옮겨서 이렇게 지난번에도 제가 얼핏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옮겨서 금목서, 은목서가 지금 많이 크고 있어요.
예. 예.
혹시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어, 저렴하게 해서 예, 드릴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 선생님은 노하우 예, 이래서 돈을 버신 겁니다. 나무 저렇게 삽목해서 키워서 여기다 심었다가 얼마 전에 또 제 유튜브 보고 여기서 사가신 분들이 사가고 이 땅을 몇 평 되지도 않아요.
딸기가 오대가 요새 그리동이라고.
이런 데다 옮겨서 돈이 되는 거예요. 우리 시골에 보면은 땅이 노는 땅이 많죠. 예. 젊으신 분들 패기 있고 이러신 분들 이거 힌트 얻으셔서
목단이잖아.
예, 목단, 하얀 목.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얀 목단. 하얀 목단 좀 이색적이겠네.
이 하얀 목단,
저거는 뭐예요? 사과나무.
사과나무,
무갈피, 무화과. 저거는 두 번 열리는 자두인가?
이 귀여워. 그래서 두 번 열리는 자두라 색깔이 틀리잖아. 꽃이 너무 이뻐.
이것도 있고. 이것도 아니고. 응, 또 초콜릿도 있고. 그, 그래갖고 이제 앞마당이, 저기 뒷마당에까지.
꽃이 번식률이 엄청 좋아요.
이거 젖히고 다녀요? 왜 뽑아? 나는 뽑아내.
지금 이 자두나무가 있는데 선생님이, 여기 선생님이 직접 이거 심어 가지고 두 가지 색으로 접을 해 가지고 말하자면 가을에, 가을에 따먹은 거, 봄에, 봄에 이거 따먹은 거, 뭐 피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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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에는 피자두를 따먹고, 지금 한 나무에서, 한 나무에서 두 가지로다가 꽃이 피죠.
춘자두, 춘자, 피자두, 추자두.
하얀색이 피고 빨간색이 피고, 빨간색은 피자두예요. 피자두 봄에 따먹고, 또 가을에 오면 가을에는 이 색깔을 따먹고, 봄에는 이 색깔을 따먹고, 피자두를 따먹고. 그래서 한 나무에 두 가지 자두를 맛볼 수 있는 그런 나무랍니다. 예, 신기해서 한번 곁들여서 올려봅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예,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